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태풍이 지금 제주도 또 남쪽 지방에 많이 올라온다 그러고요. 저희가 있는 경기 중부 이쪽은 낮에는 엄청 더웠어요. 저녁 때도 많이 덥고, 근데 지금은 바람이 부는데 태풍 바람이 올라오는 건지, 그래서 저는 지금 베란다에 있는 유기와 거실 창가라든가 모든 창에 있는 유기들을 다 들여놓고 유기들을 하나하나 소개해 볼까 하고 지금 이렇게 베란다로 나왔습니다. 여기 이 아이는 지난번에 그 햇볕에 화상을 입은 아이라 이렇게 뒤로 살짝 빼놨는데요. 아메스트로고 그때 당시 입은 화상은 이렇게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뒤로 빼놨더니 약간 푸릉둥이가 됐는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천만다행이죠. 그리고 그때 당시 같이 화상을 입었던 창종류가 그렇게 화상을 잘 안 입는데 이 아이들이 화상을 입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가위하고 몸값이 조금 나가던 아이였어요. 근데 화상을 입어서 잎장이 두 개가 이렇게 타면서 약간 지금 한쪽으로 기울었는데 뿌리를 파볼까 놔둘까 하는데 지금 시간이 오래됐는데 내면이 이렇게 깨끗한 걸로 봐서 뿌리에 이상은 없는 것 같은데 잎장 두 개가 무너지니까 아이가 약간 이렇게 삐딱하답니다. 네, 한쪽으로 이렇게 해서 조금 많이, 조금 그런데 이 아이도 생명의 지장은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잎장 탄 지 오래됐고요. 이제 약간 후방으로 이렇게 피난을 들어와 있죠. 베란다 안쪽으로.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펜덴스라는 아이고요. 이 와중에 이렇게 또 예쁜 꽃을 피워줬답니다. 요거 지난번에 화분 분갈이 35개 한 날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준 거고요. 요렇게 또 꽃대가 폈대는 거. 그 옆에는 지금 마리드 금이죠. 이것도 그날 분갈이 해준 거고요. 아직 이제 요번 주 내일 모레가 딱 2주거든요. 근데 제가 첫 주 분갈이 해놓은 첫날 수분을 어디서 먹었는지 되게 빳빳하다 그랬는데 마사에서 먹었고, 일주일 되는 날 요 마사 위에다가 그냥 스프레이만 해줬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요. 또 이렇게 그래도 좀 건강하고 굉장히 짱짱하네요. 그래서 지금 태풍이 온다 그래서 뭐 태풍이 오든 비가 오든 많이 습할 거라 요번 주가 2주인데 요번 주에도 물은 안 줄 예정이고요. 지금은 화분 안에 마사 안에 있는 흙을 어떻게 말리느냐가 더 중요한 시기라 물은 걱정 안 하고 좀 안 줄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요 뒤에는 이건 막살라리아인데요. 꽃이 다 져서 지금 한번 저면을 한번 해주었는데 좀 밸브가 쭈글쭈글합니다. 지금 물이 약간 고파서. 근데 어차피 얘들도 지금 태풍이고 비가 오는 시기라 그 물은 신경 안 쓰고 그냥 둘 예정이고요. 요건 백운무. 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집 수인데 수도 이른 봄에 화상을 살짝 입어서 뒤로 이렇게 빼놨는데요. 이제 그 화상 입고 회복이 완전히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아이가 돌덩이처럼 이렇게 자리를 잘 잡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자옥로. 자옥로도 이제 옆으로 보다는 이 아이는 지금 위로 많이 컸고요. 옆은 지금 살짝 이렇게 자구들을 뺑뺑 둘러서 지금 이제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지금 자구를 달고 위로 크고 있는 중이고, 옆으로는 지금 이렇게 뺑 둘러서 자구를 달고 있답니다. 이 아이도 수고요. 그 다음에 요 옆에 여기 릴리패드예요. 릴리패드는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지금 그 누런 잎은 많이 지고 없는 상태예요. 근데 요 목질화된 릴리패드가 또 특징이 하나 있는 게 이렇게 완전 목질화가 되어 있는 대신에 되게 약해요. 나무 가지처럼 잘 부러져서 지금 릴리패드 얼굴이 한 7송이가 부러졌어요. 좁아가지고 이제 들어갔다 나갔다 뭐 들여놨다 이러는 과정에 이 머리는 이렇게 지금 그 머리 그 꽃송이 하나가 아니라 옆에 이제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어 갖고 무거우니까 그렇게 이제 많이 꺾어져서 한 7송이 정도 꺾여서 이렇게 정 가운데다가 이렇게 올려놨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집에 축전이 이제 탈피를 하고 나서 물을 충분히 줘야 되는데 이 아이들이 탈피 시간이 늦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물을 많이 못 주고 그냥 잠자라고 그냥 놔뒀는데, 그때 당시 그렇게 지저분한 주변에 제가 강제로 벗겨줘서 출산시켰던 아이가 많이 마르고 이렇게 깨끗하게 잘 자고 있답니다.
저희 집 화이트 그린이, 이 아이도 화이트 그리니, 저는 이제 화이트 그리니를 조금 일찍 후병으로 빼고 잠을 재우고 물을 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이렇게 깨끗하게 휴면을 하고 있답니다. 저는 5월 12일경에 이 화이트 그리니 전부 그때 당시 두 아이는 살충 살균을 다 해서 이렇게 자게 했고요. 한 아이는 그때 당시 뿌리 내림이 안 좋고 분지가 하다가 말아서 제가 아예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서 지금 냉장고 보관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그 내중에 들어온 화이트 그린인데 이 아이도 성장은 하지 않고 완전히 지금 바람 잘 통하는 안쪽 베란다에서 이렇게 쉬고 있고요. 여기에 보이는 이 아이 장미꽃 같이 생겼죠? 엘 히어로. 이 아이도 이 화이트 그린이와 똑같은 두드리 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드리 종은 그 하엽을 뜯지도 않고요. 또 이 아이는 7월에 한 번 물 줬고요. 이제 8월에 한 번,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요플레 컵 반잔 정도. 그래서 그 수명을 연장하는데 그냥 도움이 될 정도로. 그런데 그렇다고 이상이 있진 않아요. 이렇게 녹색을 띠고 얌전히 자고 있는 엘 히어로 두들레 까고요. 이 옆에 아이 지난번에 마케베니아 금 잎장 그 무름병 왔던 거 기억하시죠? 이 아이 그 이후로 햇볕 안 내놓고요. 여기가 바람이 가장 자연 바람이 많이 들어오는 곳이라 여기에다 이렇게 요양을 했더니 이제 굳혀서 더 이상 잎장 무름이 안 오고 이렇게 잘 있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집 아이비, 제가 이거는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아이비가 얼마나 건강한지요. 이 아이가 지금 저 천장 끝까지 다 닿았어요. 이제 꺾이고 있네요. 보이시죠? 천장에서 지금 방향을 꺾어서 오른쪽, 그러니까 해 쪽을 향해서 바깥쪽으로 방향을 잡았네요. 자기네가. 저 끝에 갈수록 더 굵어지고, 이른 봄에 한번 움직이고, 늦은 봄에 다시 한번 또 힘차게 뻗더니 엄청나게 두껍게 저렇게 자리를 잡았답니다.
예, 여기 우리 철화가 되어가던 로제요. 철화 잎장 하나가 살짝 저렇게 하엽이 졌답니다. 그래도 로제는 그냥 건강하게 잘 있어요. 가이아 아메스트로 같이 들어온 아이거든요. 저쪽 방에 있는 로시아 클론 다 같이 들어온 아이들인데 이 아이가 가장 잘 무탈하게 크게 자라고, 로시아도 다 잘 자랐어요. 지금 아메스트로 하나, 가이아 하나가 아까 보신 게 화상을 입었죠. 예, 요거는 로조라는 아이고요. 제가 키워보지 않았고 요번에 35개 분갈이 때 분갈이 해준 아이, 가격이 좀 나가요. 보통 우리가 요런 거 2, 3천 원 하는 입장인데 이 아이는 요 얼굴 하나, 코딱지만 한데요. 10,000원 줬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메비나 금, 메비나 금도 요번에 분갈이를 해준 아이예요. 그래서 사실은 살짝 좀 멀렁멀렁하기도 하고 지금 자리를 안 잡았는데 얼굴을 보니까 건강하네요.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사치철화, 아주 조그만한 미니 사치철화인데요. 한번 보일까요? 아주 가시가 엄청 잘 자라가지고 이렇게 가시가 콕콕 찌릅니다. 건강하고요. 이렇게 쌩얼도 있고요. 이렇게 철화도 있고 아주 귀여운 아이입니다. 여기는 피핀 바이솔이에요. 바이솔을 전부 제가 그냥 화단에 갖다 심었는데 이 아이는 수형이 이렇게 예뻐서 그냥 화분에 하나에 심었답니다. 피핀 바이솔. 그다음에 이거 우리 풍란 지난번에 꽃 폈던 아기들이고요. 이건 길바철화. 이 길바철화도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35개 분갈이 하는 날 분갈이를 했고요. 사실 요런 아이들 때문에 했던 거거든요. 스프레이만 살짝 해주고 햇볕 쪽에 내놨어요. 철화라. 그랬더니 그 뭐라 그러나요? 햇볕에 익는 것처럼 흐늘흐늘해서 전 이 아이 죽을 줄 알았어요. 근데 물을 안 줘서 천만다행히 그 바깥 안쪽에 있던, 그러니까 태양 쪽에 있던 걸 제가 이 안쪽으로 들여놨더니 한 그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살아나네요. 색감 보면 살아나는 색이죠. 예, 전 이 아이가 죽는 줄 알았거든요. 분갈이 해서 일주일 두고 햇볕 쪽에다 한 이틀 내놨더니 그냥 익어버리는 것 같은 색깔이 나와서 사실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이 모래 속에 수분이 없는 상태라 이렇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살아났네요. 색감 보니까.
자, 우리 집에 이쁜 아가씨 TM입니다. TM, 요즘 이 아이가 햇볕을 받아도 타지 않아서 창밖에서 마음껏 태양을 하루 종일 보고 있는 아이인데요. 약간 햇볕을 못 받고 웃자람이 있었는데 한 2주 사이에 이 속에 이렇게 예쁜 자구를 아주 촘촘하게 달고 나오네요. 우리 집 TM이었고요. 이 아이는 다빈치 코드예요. 다빈치 코드도 입장을 굉장히 오므렸던 상태인데 제가 안쪽으로 들여놓고 다른 아이들을 바깥으로 내놨더니 살짝 입이 넓어져요. 수분을 먹고. 그래서 지금 한 3, 4일째 지금 햇빛 쪽으로 내놨었는데 비가 온다 그래서 얼른 지금 안쪽으로 들여놨는데요. 짱짱하고 얼굴 많이 봄보다는 줄이고 예쁜 모습입니다. 저는 요번 태풍이나 비에 물 한 방울도 안 맞추려고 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물이 고프면 물은 언제든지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모래 속에 있는 물을 우리가 어떻게 할 때는 참 어려워서 그 선풍기를 틀어준다고 다 잘 해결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건 이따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흑장미인데요. 햇볕을 너무 많이 달굴 때는 새까맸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안쪽에다 좀 들여놓고 탈까봐 조금 조심했더니 이렇게 푸른빛을 띠면서 살짝 성장을 했습니다. 이 앞에 아이는 지난번에 분갈이 해주었던 베이비핑거고요. 그렇게 막 싱싱하진 않아요. 제가 베이비핑거가 좀 잘 안 되는 편인 것 같아요. 하여튼 베이비핑거가 생각보다 잘 안 되네요. 룬데리인데요. 룬데리는 굉장히 건강한 모습입니다. 요번에 요 살구 미임금도 분갈이를 해줬는데요. 살구 미임금은 햇볕을 안 보면 금방 요 잎장이 못 자라서 항상 햇볕 쪽에다가 반그늘이라도 항상 내보냈더니 그런대로 잎장을 잘 지키고 있답니다. 요 아이는 블루 엘프죠. 블루 엘프를 화단에 심은 걸 안 봤으면 이 아이도 지금 굉장히 건강하고 싱싱하고 건강은 하네요. 짱짱해요. 그런데 밭에 있는 블루 엘프를 보고 얘를 보니까 집에 있는 블루 엘프가 엄청 엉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아이도 요번에 분갈이 했던 그 파랑새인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짱짱해요. 근데 또 하나의 파랑새가 조금 덜 짱짱하네요. 요런 아이들 물 안 주고 지금 2주째인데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태로 잘 버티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미인 종류 울랑카타 카바라, 울랑카타 카바라인데요. 살짝 좀 물렁은 한데 물 주는 게 좀 걱정스러워서 마사에다가 스프레이만 살짝 해줬답니다. 이 아이는 이름을 제가 다 못 외우는데 실비링, 네, 실비링이라고 백분이 많은 아이고, 이 아이도 똑같이 분갈이하고 2주 물은 안 줬는데 엄청 짱짱해요. 그래서 이 아이 그대로 둘 거고요. 요거는 요번에 제가 하나 가져왔던 먼로고요. 이 먼로가 좀 입장이 물렁한데 그래도 대기적 수분 때문에 말라 죽는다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요번 일요일이 2주지만 그냥 두겠습니다. 이 아이는 파랑새, 파랑새고요. 조금 물 고픈 얼굴이지만 습도가 많아서 파랑새도 그냥 둘 거고요. 네, 홍포도. 이 홍포도가 햇볕에 굉장히 잘 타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 홍포도 그때 살짝 화상 입었거든요. 화상 입어서 여기에 있던 자구 하나를 태워서 이 아이는 떼어버렸고요. 이 아이가 요 정도 탔고, 나머지 아이들은 약간 지금 그늘 쪽에, 지금 반그늘이 아니고 이제 그늘 쪽에 들여놨더니 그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푸른색을 띄웠는데, 그렇다고 뭐 웃자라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아직 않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샐러드 볼이고요. 이 아이는 샐러드 볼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잎장을 많이 모았죠? 안쪽으로. 처음에 이 아이 가져올 때는 그 농원에서 물을 주고 크게 키우느라고 이 얼굴이 엄청 컸던 아이인데 이렇게 지금 잘 붙여졌어요. 그 다음에 철화 쪽에 있는 얼굴도 이렇게 많이 작아지고요. 철화 속에도 이렇게 쌩얼들이 들어있어서 철화가 이렇게 쌩얼로 풀리기도 하고 또 이렇게 쌩얼이 철화로 엮이기도 하는데, 이 아이는 올 때보다 쌩얼 얼굴이 이렇게 더 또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잘 모르겠고요. 이쪽에도 보면 지금 얼굴을 이렇게 많이 작게 만들고 있답니다. 수줍은 이제 안 나오려고 그러네요. 이 아이는 왕코끼린. 네, 왕코끼린. 이 아이도 꽃잎을 다 떨궜던 아이인데 이제 꽃잎을 다 내고 꽃몽우리가 앉기 시작하고 있답니다. 네, 우리 집에 늠름한 괴마옥입니다.
괴마옥도 자리를 잡았고요. 저 자구 속에서 또 자구가, 요 아이 이렇게 자구 안에 또 자구가 3개가 달렸답니다. 번식도 잘하고요. 이 아이는 물을 줄 때 몸통을 눌러서 몸통이 단단하면 물이 있는 거고요. 몸통이 물렁하면 물을 줘야 되는데 그럴 땐 조금 늦고요. 요 위에 보면 잎이 지금 살짝 오므려져 있죠. 이게 물이 많지 않다라는 신호예요. 요게 좀 더 심하면 얘가 노란 잎을 만들면서 떨궈 버린답니다. 지금 요 노란 잎이 하나 있네요. 노란 잎이 이렇게 졌죠? 떨어졌어요. 그래서 물고픈 표시를 저렇게 해준답니다. 요거는 저희 집 장미 허브. 제가 작게 목질화로 키우려고 분도 이렇게 항아리 뚜껑 작은 거에다가 낮게 심어서 물을 많이 주지 않고 이렇게 짱짱한 장미 허브로 지금 키우고 있답니다.